네, 안녕하세요. 문숙 역을 맡은 박주미입니다. 옆에 있는 아들을요, 가족 없이 혼자 키우고 그리고 또 경태의 사랑을 받는 문숙 역할입니다. 리딩하러 이제 갔는데 작가 선생님께서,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작가 선생님의 그 서정적인 필력, 정말 이렇게 그게 어떻게 화면으로 표현할까 될 정도로 저는 굉장히 제 마음을 흔들리는 그런 지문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선생님 뵙기를 굉장히 설레면서 갔는데 <laughs> 첫 말씀이 없는데 너 줬다 고맙지 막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아 그리고 그 순간에 사실 애기 아빠보다는 제가 약간 이제 결혼도 했고 오래간만에 일을 하는 거고 하다 보니까 이제 신에서 배우면 그러면 안 되는데 시어른들도 생각이 나고 작가 선생님께서 딱 말씀을 하시는데 빨리 센스 있게 네 고맙습니다 아니면 네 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이렇게 시선을 돌리는 거예요. 해가지고 그 어른들도 생각나고 우리 아이들도 쓰리디 드라마라고 뭐 안경을 써서 봐야지 막 이러고 있는데 어, 말을 못 하겠는데 이동욱 씨가 어, 정말 그래서 그런 건지 저는 그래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줬던 게 센스 있게 그냥 어, 제가 고맙죠. 제가 당황했었거든요. 근데 그래줘서 이 친구는 저한테 어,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배려 있고 매너 있는 그런 센스 있는 친구로 생각돼서 일하는 동안 뭐 나이 차이 크게 없이 그런 센스 있으면 항상 어떤 촬영을 하게 되더라도 큰 문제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희 신랑도 저도 그렇고 그렇다고 그 이후에 기사가 났는데 아마 봤을 거예요. 그렇다고 저한테 와서 얘기할 성격 아니고요. 저도 그 많은 시간이 몇 번 얘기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했는데 얘기를 해야지 하고 소파에 앉았다가 딴 얘기하고 그냥 그냥 방송 보면 알겠지 뭐 그것까지 이해 못 해주면 사실 또 어떻게 연기자 와이프 두겠어요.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그냥 어설프게 얘기 안 하고 그렇게 지나간 것 같아요.